Lately I've been chasing daylight Cause I don't wanna go, I don't wanna go without you Think I loved you in another life Even in the dark, even when it's cold, you stay true Even, even hell feel like heaven Even hell would feel like heaven <목소리도> 안녕하십니까 박재호입니다 아, 오늘 제가 여기 나온 곳은 제주도 앞바다 도두왕 앞바다입니다 바이오로 같이 시즌이 시작되는 6월이 시작됐습니다 자, 수년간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서 초급자부터 고급자분들께 두루두루 쓸수 있는 그런 멋진 로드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테스트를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2번에 불렸는데, 나이스! 나이스. 네, 지금 황에 막 도착을 했습니다. 아, 갈치 시즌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6월. 6월부터 갈치의 복귀적인 시즌인데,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테스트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자, 오늘 조항. 자, 조금 있으면 저희 참 라이브 갈치 때 만나보실 수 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 라이브!